안녕하세요. 드래곤토질 기술사입니다. 오늘은 토질 및 기초기술사 200문제 용어정의 문제 78번 소성도표입니다. 1번 정의. 소성도표란 종축에는 소성지수, 횡축에는 액성한계로 표시된 도표로 흙을 공학적으로 분류할 때 세립토를 분리하기 위해
카사그란드가 제안한 도표를 말합니다.
대제목 2번 각 선의 의미. A선, U선, B선. 소성지수와 액성한계 다이어그램에서 B선 중앙에 나타내고 U선이 그 위에 있고 A선이 U선 아래에 있습니다. CL과 ML이 4에서 7% 소성지수에 속하고 그 밑에는 ML, 그 위에는 CLOL이 있고 B선 우측으로 U선 밑에 A선 위에 CHOH, A선 밑에는 MHOH로 나타냅니다. U선은 PI는 0.9 LL-8로 나타냅니다. A선은 PI는 0.73 LL-20로 나타냅니다. B선은 압축성 또는 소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선을 말합니다. U라인은 점토와 콜로이드의 구분선이고 점토의 상한계선입니다. A라인은 점토와 실트의 구분선, 점토의 하한계선이고 B라인은 압축성 소성의 정도를 나타내는 표시선입니다. 대제목 3번 소성도표와 점토 광물과의 관계입니다. K 카올리나이트는 A선 부분, B선 좌측에 해당됩니다. I illite는 U선과 A선의 중간, B선 부근입니다. M은 몬트모릴로나이트 U선 부근 B선의 우측입니다. 소성지수 PI와 액성한계 LL 다이어그램에서 B선과 U선과 A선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대제목 4번 활용입니다. 세립토의 공학적 분류, 세립토의 공학적 특성 파악, PI와 LL 관계에서 B라인과 U라인, A라인에서 1번 소성, 2번 압축성, 3번 투수성, 4번 건조강도, 5번 팽창에 대한 대소관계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이로써 문제 78번 설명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문제 79번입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